서천어부입니다. 자, 요즘에 동죽 채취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저기 아내가 보이고 있죠? 요즘에 날씨가 참 좋아요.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뭐 이 정도만 되면 조개 캐는 게 어려움이 없습니다. 안목섬이고요. 저, 야, 송성리 풍경이고요. 언제 봐도 좋은 갯벌 바다입니다. 어, 제가 오늘 한 1시간 정도 작업해서 이만큼 캤습니다. 예. 아, 아내도 비슷한 양을 캤고요. 아이들이 좀 작년보다는 커서 자동차에서 기다리면서 울지도 않고 보채지도 않네요. 예, 그래서 참 다행이고요. 한 시간 정도는 무난하게 잘 둘이 노는 것 같습니다. 오늘, 예. 야, 모세의 기적이고요. 지금 귀어 희망자가 두 가정이 있어요. 요즘에 저희들이 그 가정한테 소-, 설명도 하고 저희들의 삶, 삶을 그리고 갯벌 체험도 시켜드리고 했습니다. 야, 이 조개를 잘 또 해감시켜서 팔아야죠. 그래야 우리 아이들을 키울 수 있을 테니까요. 지금까지 서천어부였습니다.